안녕하십니까, 신쌤입니다. 삼십육 회 시험 대비 단답형 요점 정리 팔 부 시작하겠습니다. 백육 번 목욕 돕기 중 대상자에게 따뜻한 물을 자주 뿌려주는 이유는 체온이 떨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백칠 번 침상 목욕 순서는 얼굴, 양쪽 상지, 흉부와 복부, 양쪽 하지, 등과 둔부, 회음부. 백팔 번 편마비 장애가 있는 대상자 옷 벗을 때와 갈아입힐 때 순서는 옷을 벗을 때는 건강한 쪽부터, 옷을 입을 때는 불편한 쪽부터 입습니다. 백구 번 수액이 있는 마비된 대상자의 단추 있는 옷을 입힐 때 순서는 마비된 쪽 팔, 수액주머니, 건강한 쪽 팔. 백십 번 대상자를 이동시킬 때 요양보호사가 신체 정렬을 유지하는 목적은 편안함을 제공하고 손상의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백십일 번 침대 위에서 이동 후 안면 창백, 구토, 식은땀 등의 증상이 나타날 경우 대처 방법은 원래 자세로 눕히고 간호사에게 보고한다. 백십이 번 침대 아래쪽으로 미끄러져 내려가 있는 대상자를 침대 머리 쪽으로 올려주는 이유는 체위를 안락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백십삼 번 체위 변경의 목적은 호흡 기능이 원활해지고 폐 확장이 촉진된다. 관절의 움직임을 돕고 변형을 방지한다. 부종과 혈전을 예방한다. 백십사 번 수분 섭취를 충분히 마셔야 하는 질환은 폐렴, 비뇨기 질환, 고혈압, 협심증. 백십오 번 다음과 같은 내용을 포함하는 성희롱은 음란한 사진, 그림, 낙서 등을 게시하거나 보여주는 행위, 특정 신체 부위를 고의적으로 노출하는 행위는요, 시각적 성희롱이라고 합니다. 백십육 번 산업재해를 예방하고 쾌적한 작업 환경을 조성함으로써 근로자의 안전과 보건을 유지 증진함을 목적으로 하는 것은 산업안전보건법입니다.
백십칠 번 고혈압, 당뇨, 관절염 등 만성질환이 있는 등급 외자와 서비스가 필요한 노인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은 만성질환자 사례관리 사업입니다. 백십팔 번 메슬로의 욕구 오 단계는 일 단계 생리적인 욕구, 이 단계 안전의 욕구, 삼 단계 사랑과 소속의 욕구, 사 단계 존경의 욕구, 오 단계 자아 실현의 욕구. 백십구 번 휠체어를 펴는 순서는 잠금장치, 팔걸이 펼침, 시트 누름, 발받침대 내림. 백이십 번 대상자의 안전을 위해 휠체어를 뒤로 이동해야 하는 경우는 문턱을 내려갈 때, 내리막길을 갈 때, 엘리베이터를 탈 때. 백이십일 번 휠체어를 접는 순서는 잠금장치, 발받침대 올림, 시트 가운데 잡고 올림, 발걸이 접는다. 백이십이 번 휴식하거나 잠을 잘 때 체위는 바로 누운 자세. 백이십삼 번 숨차거나 얼굴을 씻을 때 위관 영양을 할 때 자세는 반자위 자세입니다. 백이십사 번 등에 상처가 있거나 등 근육을 쉬게 해줄 때 자세는 엎드린 자세 복위라고 합니다. 백이십오 번 둔부의 압력을 피하거나 관장할 때 자세는 옆으로 누운 자세입니다. 측위라고 합니다. 백이십육 번 노인에게 십 년마다 추가해야 할 예방접종은 디프테리아 파상풍입니다. 백이십칠 번 수정체가 혼탁해져서 빛이 들어가지 못하여 시각장애가 발생하는 질환은 백내장입니다. 백이십팔 번 뼈세포가 상실되고 골밀도가 낮아져 골절이 발생되기 쉬운 상태의 질환은 골다공증이라고 합니다.
백이십구 번 노인 대상자가 매년 일 회 접종받는 예방접종은 인플루엔자입니다. 백삼십 번 재가 방문 시 편의점에서 구입 가능한 비상약은 해열진통제, 파스, 소화제, 감기약입니다. 백삼십일 번 다음 가로 안에 들어갈 말은 대상자의 칫솔질을 도울 때 가로 깊게 치약을 눌러 짠다. 칫솔모 아래쪽까지입니다. 백삼십이 번 휠체어를 타고 엘리베이터를 이동할 때 방법은 뒤로 들어가서 앞으로 밀고 나온다. 백삼십삼 번 휠체어 앞바퀴를 들어 올려 뒤로 젖힌 상태에서 이동해야 하는 경우는 울퉁불퉁한 길을 갈 때입니다. 백삼십사 번 독거노인 가정의 화재, 가스, 감지 센서 및 응급 호출기 등을 설치하여 응급 상황에 상시 대응하고 안전을 확인하기 위한 시스템은 응급 안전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백삼십오 번 다음과 같은 내용을 포함한 성희롱은 음란한 농담, 상스러운 이야기, 외모에 대한 성적인 비유나 평가, 회식 자리 등에서 옆에 앉아 술을 따르라고 하는 것은 언어적 성희롱이라고 합니다. 오엑스 퀴즈입니다. 침대 위에서 이동 후 안면창백, 구토, 식은땀 등의 증상이 나타날 경우에는 원래 자세로 눕히고 간호사에게 보고한다. 십 초 드리겠습니다. 정답은요, 오지요. 고혈압, 당뇨, 관절염 등 만성질환이 있는 등급 외자와 서비스가 필요한 노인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은 만성질환자 사례 관리 사업이다. 정답은요, 맞습니다.
음란한 사진, 그림, 낙서 등을 게시하거나 보여주는 행위, 특정 신체 부위를 고의적으로 노출하는 행위는 육체적 성희롱에 해당된다. 정답은요, X죠. 육체적 성희롱이 아니라 시각적 성희롱에 해당됩니다. 편마비 장애가 있는 대상자는 옷을 벗을 때는 불편한 쪽부터 벗고 입을 때는 건강한 쪽부터 입는다. 정답은요, X죠. 옷을 벗을 때는요, 건강한 쪽부터 벗고요. 입을 때는요, 불편한 쪽부터 입습니다. 휠체어 앞바퀴를 들어 올려 뒤로 젖힌 상태에서 이동해야 하는 경우는 울퉁불퉁한 길을 갈 때이다. 정답은요, 맞습니다. 오지요. 뼈 세포가 상실되고 골밀도가 낮아져 골절이 발생되기 쉬운 상태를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한다. 정답은요, X입니다. 뼈세포가 상실되고 골밀도가 낮아져 골절이 발생되기 쉬운 상태는요, 골다공증이라고 합니다. 퇴행성 관절염은요, 뼈를 보호해주는 연골이 닳아서 없어지거나 관절에 염증성 변화가 생긴 상태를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합니다. 음란한 농담, 상스러운 이야기, 외모에 대한 성적인 비유나 평가, 회식 자리 등에서 옆에 앉아 술을 따르라고 하는 것은 언어적 성희롱에 속한다. 정답은요, 맞습니다. 오죠. 노인 대상자가 매년 일 회 접종받는 예방접종은 디프테리아이다.
정답은 X입니다. 매년 일 회 접종받는 예방접종은 인플루엔자입니다. 매년 십 년마다 추가 예방접종을 해야 되는 것은 디프테리아 파상풍입니다. 같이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휠체어를 타고 엘리베이터를 이동하는 방법은 뒤로 들어가서 앞으로 밀고 나온다. 정답은 맞습니다. 팔 부 마치겠습니다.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세요.